대구의 살인적인 폭염 속 실외기 십오 대 사이에 갇혀 살아가는 개 두 마리의 모습이 공개돼 공분을 사고 있다. 한 유튜버가 공개한 영상에는 대형 실외기들 사이 일 평 남짓한 공간에 설치된 좁은 철창 안에서 십일 년째 방치된 백구가 등장한다. 견사 주변엔 마트와 정육점에 실외기가 몰려있어 뜨거운 바람이 사방에서 몰아친다. 실외기 열기 때문에 이, 삼 분만 있어도 땀이 줄줄 흐른다며 개는 배설물과 밥, 물 관리를 전혀 받지 못한 채 버티고 있었다고 말했다. 그나마 인근 정육점 사장이 가끔 배설물과 물을 정리해준 덕분에 겨우 생명을 이어왔다는 설명이다. 더욱 충격적인 건 주인이 최근 또 한 마리의 개를 데려왔다는 점이다. 새로 들어온 검은 개는 두 살가량으로 추정되며 더위를 피하려고 땅굴을 파고 숨는 상황이다. 기력이 없는 백구는 실외기 바람을 피해 겨우 집 안으로 기어들어가는 모습이다. A씨는 주인은 새벽에 나갔다가 밤늦게 들어온다며 그러면서 도와줄 단체가 있다면 개 소유권 포기를 설득하겠다며 구조를 요청했다.